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저는 그 고기동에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아, 고기동 낯설으신 분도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예, 서판교 쪽에 미니판교라고 불리는 대장지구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완공 예정인데 지금 공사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타워크레인 뭐 수십 대씩 올라가 있고, 어, 거기서 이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매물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앞에 이제 교수님 마을, 예, 형성돼 있고요. 어, 사실 여기 고기동은 유명한 게 이제 먹자촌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또한 유명한 게, 예, 주말에 식사하시러 오시는 분들 때문에 차가 굉장히 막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단신의 도로고요. 지금 보시면 차 다니는 이 도로 있잖아요. 그게 이제 확 십이 미터 확장 계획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아, 물론 이제 판교 대장지구에, 서판교 대장지구에 영향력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주변에 어떤 개발 호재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벌어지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 사실 제 영상 예전에 나왔던 매물인데, 어, 어떤 고객님께서 전화 오셔서 의뢰를 하셔서, 예, 뭐 고림동, 사실 솔직히 말하면 고림동 쪽에 매물을 잡아달라 하셨는데, 고림동 쪽에는 좀 이 고객님의 어떤 성향에 맞는 매물은 없고, 어, 이분의 제일 첫 번째 조건이 뭐였냐면 이쁜 집이어야 합니다. 굉장히 그 고급스럽고, 고급스러운 건 기본이고 굉장히 트렌드에 앞서가는 그런 자재를 갖고 있는 매물이어야 한다, 이런 어떤 전제 조건이 있어서, 어, 심사숙고한 결과, 여러 매물을 본 결과, 예, 이쪽, 예, 지금 오늘 제가 촬영하는 매물 요것을 결정을 하고 촬영을 해서 이제 링크를 걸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왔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단지고요. 십삼 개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대지는 칠십 평, 그 다음에 십육 평 정도 도로 지분으로 빠지고요. 예, 육십 평형에, 예, 실사용은 사십팔 평형, 어, 그렇게 진행이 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벌크 엘피지 들어가고 상수도 인입에 오폐수 직관으로 진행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안에 한번 들어가서 찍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예쁜 집입니다. 자, 벙커 주차장은 이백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되고요. 오버헤드로 진행이 됐습니다. 안에 보면 주차선 다 준비되어 있고요. 예, 지금 전원부, 오른쪽 부분 전원부하고, 예, 수전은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예, 창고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창고, 안 쓰시는 제 물품들 갖다 놓으실 수 있게 물론 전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결코 적지 않은 공간, 또 보일러도 같이, 예, 준비되어 있는 창고 공간. 자, 방금 보셨던 벙커 주차장에서 나오는 문, 그러니까 오버헤드 닫으시고 주차장 안으로 해서, 예, 해당 세대로 들어갈 수 있는, 예, 문 확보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요 불은 뭐나, 아, 계단 등, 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모노와이드 파벽으로 해서 양 벽체는 다 진행이 됐고요. 바닥은 포천석으로 해서 견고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자, 그 다음에 포치 공간은, 예, 지금 현관 앞에 있는 포치 공간은 저는 저런 형태로 이제 시공을 했는데, 위에가 지금 투명 소재로 막혀 있는 건지 제가 가까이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가까이 왔는데요. 막혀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 포치 공간, 제대로 된 포치 공간을 만들려면, 예, 저쪽에 아크릴 같은 거 아니면 유리 시공을 하셔서 제대로 눈비 막을 수 있게 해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현관 앞에 전실 입구인데요. 뒤에 이제 잔디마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잔디마당이 결코 이제 큰 공간은 아닙니다만 전원 생활의 어떤 묘미를 느끼기에는 결코 모자람이 없는 그런 공간인데요. 아직 완전 정비는 안 됐어도 옆 세대도 또 시공 중이라 좀 어수선한 느낌이 있지만은 그래도 잔디마당 공간 없는 것보다 낫죠. 예, 이 정도 공간 충분히 가용할 수 있고요. 지금 주방 공간에서 나오시면 이렇게, 예, 파고라 형태의, 예, 아주 이국적인 어닝을 또 이렇게 시공을 해놔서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굉장히 소중한 공간 되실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전체적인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컨셉으로. 자, 이렇게 딱 들어오게 되면, 예, 여기 나무 조경 하나 심어져 있고 단지 내 앞 도로가 확보가 되어 있는데 왼쪽에 싹 돌리면 데크 테라스 공간이, 예, 거실 공간에서 진출입할 수 있는 데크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고요.
자, 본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그 질감이 고급진 느낌이 나는 벽체로 예, 전실 공간들을 다 만들어 놨어요. 일반적인 정사각형의 어떤 전실이 아니라 예, 등도 지금 매립으로 해서 등박스도 직선을 잘 많이 살려서 굉장히 독특한 느낌이 나게끔 만들어 놓은 모습이 화면에 담아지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왼쪽 부분에 이제 거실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자, 이 공간은 좀 비밀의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자, 딱 보시면 일단 픽스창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픽스창 하단부에는 예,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 체어형 하부장 준비되어 있고, 물론 띄운 구조로 진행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문 손잡이 하나 보이시죠? 자, 전실에 바로 붙어있는 예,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중간 작은 사이즈의 방이지만 이 채광창이랑 환기창 활용 실용적인 거 준비해놔서 아주 잘 만들어 놓은, 전실 들어오시자마자 오른쪽에 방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시스템 에어컨 같은 거는 진행이 안 되고요. 음, 바닥은 강마루 재질로 진행이 됐고, 천장 등박스도 한번 구경해 보세요. 자, 제가 모서리에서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자, 이런 컨셉으로 해서 전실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방, 더불어 창호는 잔디마당 쪽이 비춰지고 있는 전실에 붙어있는 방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방에서 나가면 정면이 이제 거실로 들어가는 부분이고, 왼쪽 부분이 이제 출입구인데요. 자, 이 부분에 또 보시면 또 비밀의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전원주택 같은 거고 타운하우스나 신발 수납장이 좀 모자르잖아요. 그러니까 신발 수납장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비밀의 또 신발 수납장 공간이 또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터치도어로 눌러놓으면 그냥 벽체 같은 느낌 들게끔 시공되어 있고요. 네. 자, 그래서 전실 들어가기 전에 또 다른 공간이 있습니다. 두 군데나 더 있거든요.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보시면 이 부분, 네, 슬라이딩 도어로 진행이 되고요. 네, 일 층에 공용 욕실이 여기에 자리 잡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샤워하고 물기 안 마른 상태에서 본체로 가시긴 조금 추울 것 같은 생각도 많이 드는데요. 자, 카운트형 세면대 들어가 있고, 네, 벽체도 타일 고급스러운 거 잘 해놨고요. 블랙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거울, 수납함, 더불어 환기창, 그 다음에 해바라기죠, 수전, 예, 블랙 포인트로 해서 고급스럽게 잘 진행되어 있는, 예, 바닥도, 예, 타일도, 예, 잘 맞는 것 같아요. 궁합이. 자, 이렇게 해서 전실 입구에서 들어오면 바로 또 화장실 공간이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방금 보셨던 화장실이 이제 이 부분이고요. 여기에 또 하나의 공간이 있죠. 네, 아까 신발 수납장 하나만 보시고 신발 수납장이 좀 모자라다 생각할 수 있었는데요. 그래도 모자라시면 예, 이곳에 꽉꽉 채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거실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환한 느낌이 드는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전체적인 등박스 한번 볼게요. 예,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 그 고급스러움 가운데 또 활용도를 많이 심어놓은 거실 공간 화면에 담아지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조명 테크닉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 놓은 주방 공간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예, 고급 자재들을 많이 쓴 것 같은 거실과 주방 공간 확인 가능하고요. 좀 독특한 게 있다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외출하시고 들어오셨을 때 바로 가정으로 복귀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손 바로 씻고 들어가실 수 있게 바로 초입 부분에 이렇게 세면대까지. 자, 화면엔 제가 들어왔던 전실 공간 보이시고요. 간이 세면대 보이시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부 보이시고요. 자, 화면에 살살 나타납니다. 예, 아트월 쪽이 나오는데요. 아트월 지나서 거실에서 밖을 바라볼 수 있는 예, 창호 부분 나오는데요. 예, 공, 그 이면 창호를 활용을 했는데 유리끼리 접합을 해서 어떤 개방감을 더 많이 키워놓은 삼중 로이, 예, 유리, 로이 창으로 해서 이 단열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그 창호 모습, 거실 창호 모습이 화면에 담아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조명도 예, 잘 심어놔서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느끼게 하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주방 공간 나오고 있고요. 전실 공간, 그다음 주방 다용도 공간은 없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부 확인되고요. 자, 이제 주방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아주 단호하게 주방에 다용도 공간은 없어요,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예, 없긴 왜 없어요. 있어요. 그 다용도 공간을 이렇게 숨겨놨어요. 자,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공간, 그 다음에 미니 싱크볼 좀 들어가 있어서 애벌 빨래 할 수 있고요. 또 더불어 자주 쓰시는 제품들 이렇게 비치하실 수 있는 예, 빌트인장도 예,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방금 빌트인장 보셨고요. 이쪽 부분에 창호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바깥 부분에 그 로맨틱한 어닝 파고라가 이제 쳐놔 있어서 굉장히 소중한 공간 될 거라고 했던 그 데크마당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러니까 주방에서 바로 진출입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방금 보셨던 다용도 공간, 숨어져 있는 다용도 공간, 다음에 십일자 구조의 주방 공간 한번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올리면 식탁 등 펜던트 등 고급스럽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사 인 식탁 시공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크게 잘 만들어져 있고 삼 구 인덕션과 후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화면에 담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싱크볼, 밥통 트레이는 밑에 부분에 있고요. 자, 삼 구 인덕션, 그 다음에 하르츠 제품으로 해서 후드와 삼 구 인덕션 준비되어 있는 모습. 자, 인조 대리석으로 해서 예, 아일랜드 식탁은 상판 야무지게 잘 만들어 놨고요. 자, 제가 뭐 카메라 워킹이 썩 좋지가 않아서 예, 이쁘고 아름다운 걸 잘 못 담는데 실제로 보시면 정말 이쁘고 예, 색감이나 어떤 벽체부터 시작해서 예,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매물이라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죠? 자, 벽체는 우레탄 도장으로 해서 진행이 됐고요. 아주 도장 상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 고퀄의 도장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도장과 멀바부 계단의 어떤 상판을 이용해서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고, 펜스도 위에 손잡이 부분에 목재 무늬를 덧대서 예, 더 활용도도 높여놓은 모습. 그러니까 먼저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일 층과 이 층 중간 부분에 방이 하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 한번 볼게요. 자녀분들 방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포인트 벽 지져서 고급스럽게 공주님 방까지 정말 만들어 놓은 모습 화면에 담아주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 매물은 개인적으로 보시면 모서리 부분에 이 창호를 잘 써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면, 단순한 이면 창호가 아니라 채광 능력과 어떤 보이는 미적인 부분도 굉장히 높여놓은 모습, 예, 그런 부분이 굉장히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공주님 방이기 때문에 왼쪽에 빌트인된 아주 이쁜 수납장 확인되고요. 더불어 아이들 앉아서 놀 수 있는 예, 체어형 하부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고도 굉장히 높아서 예, 공기순환도 굉장히 잘 될 것 같고요. 조명 상태도 아주 아주 훌륭한 상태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 자, 이제 공주님 방을 나와서 이 층 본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계단 정도 올라가고요. 자, 어디냐면 바로 이 층의 욕실입니다. 와우, 이쁘다. 오, 진짜 이쁘네요. 네, 색감하며 조명 상태, 그 다음에 가구들 옵션 상태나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놨는데, 자, 쉽게 말씀드리면 복도에서 이렇게 출입이 가능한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안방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에 화장실을 이제 공유를 한다 생각하시면 딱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복도 구간에서 이제 이 층 안방 욕실이자 공용 욕실 확인해 드렸고요. 자, 이 부분에 이제 안방이랑 딸려 있는 방인데 거의 이제 안방 공간이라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진행이 됐고요. 뭐 재택근무나 예, 사무 보시는 거, 집에서 일하실 때 안방에서 같이 가장께서 일하실 수 있는 공간, 예, 그래서 책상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모습. 한번 테라스 발코니 한번 나가볼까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중 로이창으로 진행이 됐고요. 자, 보시면 발코니 테라스, 예, 뭐 작으면 작다 할 수 있지만 충분히 어떤 자연의 어떤 풍미를 느끼시, 느끼시고 자연 경관을 확인하실 수 있는, 예, 더불어 위에 예, 포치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냥 예, 콘크리트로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또 목재 포인트를 줘서 아주 디자인 곳곳에 신경을 많이 쓴 모습. 벽체는 볼까요? 또 이런 컨셉으로. 자, 안방 공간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붙어 있고요. 위에 등박스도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고, 침대 머리맡 아트 월 쪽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조명 잘 심어놨어요. 자, 침대도 예, 이런 사이즈랑 이런 view를 만들어 주네요. 그래서 안방 공간 어, 심플하진 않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놓은 안방 공간 확인하고 계세요. 네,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만만치 않아. 어, 훌륭해, 훌륭해. 어, 스타일로도 준답니다. 자, 삼 층 공간은 제가 뒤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굉장히 큰 진짜 멀티룸 공간. 야, 가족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예, 정말 개방감도 좋고 박공지붕인데 또 구배를 잘 줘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천장 잘 만들어 놨고요. 어, 대부분 보면 박공지붕 형태들은 어느 구간을 가면 성인들이 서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예, 층고가 낮은 부분이 있는데, 뭐 여기는 정말 완만하게 잘 만들어 놔서 허리 굽이지 않, 굽지 않고 다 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요. 예, 음식 하실 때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또 파란색 어떤 포인트를 준 싱크볼과 이구 인덕션, 예, 보조 주방 공간도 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 테라스 공간도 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예. 자, 이래서 삼 층까지 구석구석 아주 이쁜 집 촬영 마치겠고요. 자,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시 말씀드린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멋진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예, 물러가겠습니다. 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